고맙습니다. 어색한데. 소리가 붙는데요? 아빠! 뭐야? 생각보다 심각한 것 같습니다. 포천 마을에 사이렌이 울리고 있어요. <laughs> 아니, 낚시만 오면은.
안녕하십니까. 낚시 시간입니다. 오늘은 6월 22일이고요. 휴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포천이나 철원이나 연천 쪽에 탐색하는 곳들을 좀 둘러보고 낮 낚시를 좀 다녀올까 합니다. 평일에 이렇게 출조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모처럼 이렇게 기회가 돼서 낚시를 다녀올까 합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6시 30분입니다. 네, 준비해서 낚시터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포천 전차둠벙에 도착했습니다. 잠깐 살펴봤는데요. 물에 수초가 꽤 많이 지금 자라 있는 상태라 수초가 없는 쪽으로 잘 던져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햇빛을 피해서 낚시를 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이제 물이 흐르는 지역인지 아니면 물이 안 흐르는 지역인지도 지금 확실히 잘 몰라서 지금 보면은 수심 체크부터 또 녹조 라떼가 있는 상태고, 수초가 아무래도 낚시의 핵심인 것 같고, 물고기는 조금 보이기는 합니다. 요 나무 쪽에서 한번 대를 펼쳐볼까 하는데요. 수초하고의 싸움이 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아무튼 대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포천 전차둠벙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여기가 이제 전차둠벙 1호라고 하면 저쪽에 이제 2호라고 불리는 전차둠벙이 있어서 저쪽을 한번 갔다 와 보겠습니다. 대물로 보이는 녀석들이 지금 위에 떠서 지금 헤엄을 치고 있는데, 이쪽에 보이는 게 전차둠벙 2호라고 불리는 곳인데, 짐을 이런 식으로 짐방을 좀 해야 되고, 저쪽에 주차 자리가 있는지를 지금 확실히 몰라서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건너는 길이 쉽지가 않아 보이네요. 이게 건널 수 있는 계단이 있고요. 요 길로 해서 아마 저쪽 2호지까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맑은 천이 하나 있고요. 수심은 대략 한 10cm 정도 작은 고기들만 보이고 물이 너무 맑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송사리 낚시, 피라미 낚시 같은 거 하면 재밌을 것 같고, 여기 보니까 이제 조그만 녀석들 좀 보이고요. 풀어져 있는 염소가 저한테 올까봐 좀 겁이 나네요. 이쪽이 좀 더 깨끗해 보입니다. 지금 낚시를 한 흔적들이 있고요. 여기 쓰레기를 안 가져가시는지 모르겠네요. 이쪽에는 쓰레기가 거의 난장판처럼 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에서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그쪽보다 이제 수중의 환경은 알 수는 없는데, 물에 떠다니는 부유물이 좀 적어서 저는 이쪽에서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자리가 좀 잘 마련되어 있고, 불 때운 흔적들, 낚시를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 하긴 하셨는데 실상은 조금 쓰레기나 환경정리를 잘 안 하고 가셔서 포인트를 추천해야 될지 조금 의문스럽긴 하네요.
가장 안쪽에 있는 이쪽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아마 나무들이 지금 죽어 있는데 밑걸림 안 걸리도록 좀 잘 조절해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나무 있는 그쪽까지 약 한 200m 정도 진빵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괜히 왔나 싶을 정도로 차 밑이 긁히고 있는데요. 승용차가 긁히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이쪽 공터에 대고 짐 옮기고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낚싯대 세팅 중입니다. 오늘 비 온다는 <laughs> 예보가 60%였는데 하늘이 쨍했다가 구름이 꼈다가 조금 덥네요. 파라솔 일부러 안 쳤는데 조금 더 버티다가 안 되면 파라솔까지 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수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이 생각보다 그렇게 오염되지는 않았습니다. 세팅을 마치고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오늘 흐리다고 했는데 햇빛이 좀 나서 조금 버티다가 파라솔을 치려고 합니다. 지금은 수심 맞춤, 찌 맞춤을 완료했고요. 이제 미리 떡밥을 만들어 놨는데 그걸 이제 달고 집어를 좀 하면서 재밌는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색한데. 3시입니다. 아직 입질은 못 봤고요. 미끼를 한 두세 번씩 갈아줬습니다. 오늘 미끼는 어분 글루텐하고 어분 보리입니다.
4시 30분입니다. 가운데 있는 네 칸대에서 미세한 입질을 한번 볼 수 있었고요. 나머지는 조용하네요. 지금 거의 말을 안 하고 찌를 노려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입질이 없습니다. 조금 오후가 지나야 제 찌나 미끼 주변으로 활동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비가 내립니다. 일단 급한 대로 우산을 가져왔고요. 가방은 돗자리로 와갖고 채비하다가 잠시 쉬고 있고요. 조금 소나기가 지나간 후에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소나기가 아니라 또 이렇게 엄청나게 몰아치면 와, 생각보다 심한 비가 내리네요. 쏟아붓는데요? <laughs> 아니, 낚시만 오면은 와, 거의 태풍 수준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와, 아, 이 떡밥. 떡밥! 아!
야, 그거 날아가면 안 되는데. 바늘. 아, 이게 한편으로는 조금 무섭네요. 뭐 여기가 무너지진 않을 것 같은데, 비 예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멈추면 낚시를 좀 더 해보려고 했는데 우선은 철수로 방향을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차하고의 거리도 꽤 있고, 또 이게 낚시를 한다고 고기가 잡힐지도 의문인 것 같네요. 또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비가 좀 그치면 철수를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심각한 것 같습니다. 포천 마을에 사이렌이 울리고 있어요. 일단은 장비를 좀 두고 차에 가서 좀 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온몸이 다 젖어서 지금 철수를 하기가 애매한 상황이고, 아마 여기가 진흙으로 또 바뀔 텐데 철수도 좀 힘들어 보이긴 하네요. 네, 차에 왔습니다. 너무 무서워가지고 차에 왔는데요. 비가 좀 그치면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장비 철수는 못했고, 이게 흙이 나가는 진입로도 지금 논길 위쪽으로 나와서, 그리고 계곡 쪽을 하나 건너야 되는데 물이 좀 많이 불어날까 좀 걱정이긴 하네요. 비가 좀 그치면 빨리 철수하겠습니다.
6시가 되었습니다. 철수를 거의 다 마쳤는데 <laughs> 지금 비는 좀 오지만 지금 날씨가 개고 있네요. 네. 제가 거의 물에 빠진 생쥐처럼 완전히 젖어가지고 참담한 몰골을 보여드릴 수는 없고, 그리고 철수하면서 우산이 물에 빠지기도 했고, 또 30cm 되는 지렁이도 출현을 하고, 또 모든 장비가 물에 젖고, 이 논길이 지금 진흙으로 조금씩 변하고 있어서 제가 논길하고 계곡길을 차로 가야 되는데, 이런 애도 나오네요. 저런 애를 미끼로 쓰면 참 좋을 텐데 라는 생각도 들지만 지금 빨리 집에 가고 싶은 마음밖에 없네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에서 내려온 흙탕물이 저 둠벙 한 3분의 1 정도를 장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직 저쪽에 가면 이제 물이 엄청나게 내려오고 있어서 여러모로 고생은 했지만 또 이런 날도 있구나 싶네요. 이제 발판자대 자리발판하고 의자하고만 철수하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물이 아까는 거의 쫄쫄쫄 내려왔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식으로 흙탕물을 만들어서 저쪽까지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물색은 상당히 좋을 텐데 조금만 버텨볼 거라는 아쉬움이 좀 남지만, 오늘은 낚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녀석인데 흙에서 나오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뱀도 아니고 엄청나게 긴 녀석이죠. 제가 건너가야 되는 길인데 상황이 지금 안 좋네요. 길이 지금 많이 지형이 아예 바뀌어 버린 것 같아서 길을 건너야 되는데 길을 건너는 것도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가지고 여기까지 왔어요.
예, 아까 여기 왔다가 비 와가지고 철수해가지고 갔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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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거 철수해가지고, 여기서 아까 철수했는 게 선생님이야? 그런데, 아니, 그 물이 그렇게 금세 불었나?
예, 엄청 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를 놓고 아침에 오려고 지금,
그러면 이제, 난 여기 사니까, 내가 그러면 봐줄게.
예, 예. 어이구.
아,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예, 예.
그 차가 어디 있어?
차가 저기 공사차 바로 옆에 있습니다. 파란 차. 네, 탈출을 시도했는데, 예, 이쪽도 탈출하지 못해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어르신께서 내일 전화를 주시겠다고 감사하게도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든든한 힘이 되네요. 네, 저는 몸만 빠져나왔고 차는 아직 고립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생고생 정말 했네요. 다음에는 고기도 잡고 차도 잘 빠져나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낚시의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왜냐, 누가 저거 하면 큰일 나잖아.
예, 예, 예.
그래서, 근데
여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조금 더 있다 가면 좋아. 한 시간만. 한 2시간. 왜냐? 이게 여기가 깊어서 어제 조금 전에 차가 가다가 여기 뭐 시차로 와서 여기 왔었거든?
예. 아,
근데 빠져가지고 못 나왔어.
예, 예. 어제 빠졌던 진흙이고요.